이번 황사는 중국 북서부 사막과 고원지대에서 일어났습니다. 모래 폭풍이 덮친 곳엔 5m 앞도 안 보여서 교통이 통제될 정도였습니다. 베이징 강정규 특파원입니다.
하늘을 뒤덮은 모래구름이 서서히 광야를 집어삼킵니다. 가시거리는 불과 5m, 바로 앞 차량 후미등만 겨우 보일 정도입니다.
天呐天呐，全是沙子，这根本就没法走。
感觉有沙子了车里面。
중국 내몽고와 신장 사막에서 황사가 발원했습니다. 초속 30m 넘는 강풍을 타고 일어난 모래먼지가 수도 베이징까지 덮쳤습니다. 중국의 연례 정치행사 양회 폐막식이 열린 인민대회당 주변도 온통 잿빛이 돼버렸습니다. 인공 강우를 시도한 흔적도 엿보였지만 이른바 양회 블루, 파란 하늘은 만들지 못했습니다. 올해 첫 황사 경보가 내려지면서 각급 학교의 야외 활동과 체육 수업도 중단됐습니다.
未来气旋会向东移动，并且带来大风沙尘、还有降雪等多样化的天气。
이틀 남짓 스모그가 잔뜩 끼었던 베이징 하늘은 밤사이 북서풍이 불면서 맑게 개었습니다. 모래바람은 바다 건너 한반도로 날아갔습니다. 올봄 황사는 이제부터 시작이라 몇 번 더 시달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정규입니다.